안녕하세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심재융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할부와 리스의 차이점, 그리고 어떤 고객님들에게 안내를 해드려야 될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가 가이드 견적으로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M스포츠 할부 견적서를 준비를 해왔고요. 어, 우선 할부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할부는 차량가에서 어, 총 비용 구입 중에 선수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개월수와 이자와 함께 쪼개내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견적은 육천칠백육십만 원짜리 오이공이 M스포츠의 선수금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할부 견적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총 구입 비용 칠천삼백사십팔만 이천육십 원에서 선수금 이천이십팔만 원을 내셨을 때 대출 신청 금액 오천백육십이만 천팔백십 원을 삼십육 개월 삼 점 구구 퍼센트 이자율로 월 납입 금액 백오십이만 삼천팔백오십일 원을 매달 납입하는 견적입니다. 자동차 할부는 원리금 균등상환 방식을 기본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원리금 균등상환 방식은 어, 첫 회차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역피라미드 구조로 첫 회차에는 이자가 많이 나가고 마지막 시-, 회차에는 원금이 많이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견적서고, 어, 할부는 일반적으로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보다는 재직을 하고 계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방법이고요. 어, 할부는 고객님 명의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자동차의 등록증상에 고객님 이름이 적혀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어서 금융리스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견적서는 이전에 바로 설명드렸던 할부 견적과 동일한 차량이고요. 금융리스 견적서입니다. 금융리스의 경우, 어, 리스사 명의로 차량이 등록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유념해 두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최초 리스를 발생시켜 차량을 등록하시는 경우 총 구매 취득 원가에 취등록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리스는 취등록세가 발생되지 않나요? 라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어, 리스를 최초로 진행하실 때는 취득 원가에 취등록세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유념해 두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금융리스는 운용리스와 달리 할부와 동일한 운영체제로 진행되기 때문에, 어, 계약기간 동안 리스사의 명의로 진행될 뿐, 어, 이 차의 모든 효익과 위험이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리스 만기 시점이 도래되면 무조건 계약자 앞으로 명의 이전이 필수이고요. 어, 리스 만기 후 명의 이전에는 그 시기 기준 과세 표준 금액으로 취등록세가 발생되는 점 꼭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리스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은 사업자가 있어서 비용 처리를 해야 되고, 리스를 사용함으로써 익명성을 보장해야 되는 경우나 짧은 주기로 차량을 자주 교체하시는 분들이 승계로 차량을 넘기는 경우에 금융리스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용리스 견적서입니다. 운용리스는 할부와 금융리스라는 다르게 보증금과 잔존가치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요. 금융리스와 마찬가지로 등록 시에 리스사 명의로 진행이 되는데, 운용리스는 임대차 계약같이 빌려 타는 개념이 더 강하기 때문에 고객님이 설정하신 보증금으로 보증금과 잔존가치로 월 리스료가 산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용리스에서는 몇 가지 유념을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잔존가치의 개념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많이 여쭤보세요. 잔존가치는 계약기간 삼십육 개월이 지난 만기가 된 후 자동차의 가치를 뜻하는데, 어, 잔존가치는 절대적인 수치의 개념은 아니고요. 리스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고객님과 리스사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아, 그럼 내 차가 삼십육 개월 뒤에 이천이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냐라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런 개념이라기보단 이 리스를 실행시키기 위한 약속의 장치라고 보시는 쪽으로 이해를 하시면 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증금을 영 퍼센트에서부터 뭐 최대 뭐 사십 퍼센트까지 납입이 가능한데, 보증금을 많이 낼수록 이 취득 원가에서 보증금을 뺀 금액만큼 이자가 발생되기 때문에 보증금을 많이 넣어주시면 이자율이 내려갑니다. 반대로 보증금을 적게 내시면 취득 원가, 리스 실행 금액 전체가 이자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자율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계약 운행거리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보증금이나 잔존의 수치에 따라서 계약 운행거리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 이렇게 수시로 바뀌게 됩니다. 이 삼십육 개월 뒤에 차량을 반납했을 때, 어, 지금 삼만 오천 킬로미터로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약 십만 오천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킬로당 삼백 원의 페널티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반납을 고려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이 계약 운행거리 안으로만 차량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운용리스의 장점은 자동차세를 같이 분할해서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운용리스는 개인 사업자분들이나 법인 사업자분들이 비용 처리 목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고 회계적으로 아주 간편하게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이, 어, 비용 처리를 꼭 필요로 하신다고 하면 운용리스 견적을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매달 총 리스료에서 비용 처리를 하고 남은 부분들은 이후 십 년 동안 또 분할해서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고 고객님이 내실 수 있는 리스료를 설정해서 보증금이나 아니면 선수금이나 잔존가치를 조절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할부와 리스의 아주 간단한 설명으로 고객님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 어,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면, 어, 이제 저희 B타민 채널에 댓글이나 연락을 주시면 아주 상세하고 또 고객님한테 적합한 상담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